자, 테란전 울트라 최적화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상대방은 2150점. 이 정도면 아주 훌륭한 테란이죠. 어느 정도 빌드 전부 다 할 줄 알고 맞춤도 다 가능한 그런 훌륭한 테란 유저입니다. 맵은 이클립스고요. 이클립스 같은 경우는 울트라 쓰기 좋죠. 왜 좋냐면 lurker 운영하면 4가스 먹기가 너무 힘들어요. 사실 테란 상대로 이클립스가 4가스 운영이 너무 힘든 맵입니다. 3가스까지는 뭐 어찌어찌 먹는다 쳐도 4가스부터 정말 4가스 안 주려고 테란이 맘먹으면 계속 틈 안 주고 진출하면서 이렇게 dropship만 날려도 어렵기 때문에 웬만하면 전 ladder에서 이클립스 테란전 할 때는 울트라 많이 쓰는 편이에요. 그 한 타이밍만 넘기면 4가스, 5가스 먹을 수 있으니까. 네, 12 앞마당 출발할게요. 자, 그래도 잘하는 테란이기 때문에 좀 집중을 해서 해보겠습니다. 어우, 추워. 자, 거리가 좀 머니까 드론 하나 짜고 할게요. 서치 어차피 보내면서 하면 할만하니까. 두 번째 overlord는 가운데. 자, 그 다음에 가스 spawning 지어주시고 가스까지. 그 다음에 드론 3마리. 큰 입구를 막고 하나 보네요. 아! 가스 먹나 보고 안 먹으면 더블이네 하면서 집에 갈 수 있겠죠? 오케이, 집에 가주시고요. 좀 다르죠, 역시? 2200 테란. 자, 우리도 좀 다른 걸 보여줘야 됩니다. 그러면 상대가 별로 입구를 막았다는 거는 수비적으로 하겠다는 거기 때문에 overlord 때까지 ling 안 찍고, 자, overlord 찍어주시고 그 다음에 ling 찍어줄게요. 아, 에어컨 좀 끄. 자, 드론 9마리, 그 다음에 이제 앞마당 드론 채울 차례고요. 자, 마린 나오죠? 4마리 확인했습니다. 그러면 6마리 찍어주면 되겠죠? 자, 6마리 뭐 괜찮아요. 자, over spire 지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자, 그럼 빼겠죠? Spire 지어주시고, 아, 왜 안 지워? 괜찮습니다. 자, 드론 다 찍어주세요. <clears throat> 뻔해요. two barrack 아카밖에 할 게 없어요. 자, 그 다음에 over 2마리, 그 다음에 드론. 자, 드론이 좀 모자란데 그냥 뮤탈 솔직히 늦게 떠도 되거든요. 뮤탈 늦게 떠도 되니까 일단 드론 맞추는데 좀 충실할게요. 이거 절대 죽으면 안 되고, 절대 죽으면 안 됩니다. 이 ling 이제 안 나오는 ling이라 절대 죽으면 안 돼요. 자, 그러면 자, 다 맞췄죠? 6, 9마리, 9마리, 7마리. 자, 그러면 이제 아, 역시 드론 처음에 하나 짠 게 돈이 많이 추가가 되네요. 자, 마린 모으고 있어요. 그러면 공업 찍으면서 뮤탈, 그 다음에 하이브, 아니 챔버.
뮤탈 좀 더 뽑아주면서 방업 누를 돈 해놓고, 이제부터 드론 뮤탈, 드론 뮤탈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챔버 방어 바로 찍고 여기는 바로 가스 많이 필요한 빌드예요. 이제부터 잘 하시는 것처럼 스팀팩을 없애줍니다. 자, 스팀팩 빨게 하고요. 이제부터 뮤컨에 잘 해주셔야 돼요. 자, 스팀 또 빨게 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드론 많이 눌러주세요. <clears throat> 이렇게 한 마리씩만. 챔버 한 부대면 됐죠. 드론은 최대한 많이 찍어 놔야 돼요. 어차피 자, 먹을 수 있는 거 해주고 스팀도 빨았고, 이제 드론 이득 막 뮤탈 다 뭐야 마린 다 잡으려 하지 마세요. 나오죠? 그럼 이제 sunken 하나씩 가가지고, 자, 이 마린이 약할 거예요. 왜냐면 이거 overlord 조심. 왜 약하냐면 스팀을 이미 빨아놨거든. 자, 이렇게만 괜찮죠? 그 다음에 하이브, 그리고 뮤탈. 여기 또 갑자기 올라오는 거 조심하셔야 되고요. 자, 이제 공업이 이제 곧 되니까 또 밖에 나와 있는 거 이렇게. 그 다음에 챔버. 자, 공업 됐습니다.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돼요. 그러면서 이게 드론이 계속 차 있어야 돼. 자, 한 부대 됐죠? 그럼 더 뭐 안 찍어도 돼요. 그리고 저글링으로 여기 시야 나오는지 이런 식으로.
미리 또 부대 지정해놓고 overlord 찍어놓고. 자, 부대 지정 해놨으니까 방 2업부터 누를게요. 방 2업. 다음에 또 챔버 부대 지정해놓고. 자, 이거는 그냥 싸우면 이길 것 같아. 왜? 봐봐, 메딕이 mana가 없거든. 인정? 자, 그냥 안 죽었죠, 뮤탈. 자, 다시 갑니다. 이러면서 이제 자, 말은 많이 모았는데, 자, 이렇게 stim 빼주시고, 유리한 데선 좀 줄여주시고, 뮤탈 상하면 또 뽑아주고, 여기. 자, 부대 지정해놓고, 여기 overlord 이제 울트라가 인구수가 많이 먹어서 overlord를 좀 찍어줘야 돼요. 자, 바로 3C. 자, 계속 stim 빼주고, 이제 가스 1600. 자, 다시 한 부대. 자, 가스를 먼저 다 써줍니다. 그리고 이제 vessel 나올 수 있으니까 부대 지정 좀 바로 퍼티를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. 또 stim을 빼러 갑니다. 자, 탱크 두 대네요. 자, 한번 해볼까요? 이레디. 자, 3탱크 나왔죠? 메딕이 상대가 별로 없어요. 자, 1, 2, 3. 자, 오케이. 자, 그러면 또 한 부대. 그리고 울트라 방업 기다려야 돼요. 자꾸 랠리가 안 찍히네요. 자, 방업 기다리면서 탱크 어차피 쓸모 없어요. 자, 온다? 방업만 되라. 방업 되면 그냥 가면 돼. 가면 돼. 방업 됐네. 가면 이걸로 이렇게. 그러면서 울트라만 찍어주고. 그리고 이 뮤탈, 01원 뮤탈로 vessel.
오, 뮤탈은 살아있는 게 좋아요. 자, 왜 자꾸 세 번째 처리 랠리가 안 찍히는지 모르겠네. 자, 막았으면 이제 어떻게 하면 돼요? 멀티, 올멀티 하면서 속업. 그리고 scourge 섞어주시고요. 이거 가면 못 막을 것 같은데? 그쵸? 못 막지, 너. 못 막지. 빼주시고요. 오, 뭐야. 자, 이래서 뮤탈이 살아있는 게 중요해요. 자, 상관없어. 오히려 좋아요. 그 다음에 업글. 아, 방삼업이 비싸긴 하다. 자, 지금 울트라만 뽑았습니다. 계속. 자, 테란 저기 4가스 저기 먹으면 우리가 5가스이기 때문에 안 되거든. 근데 지금 나온다? Thank you죠. 그냥 어택 땅만 해도, 자, 어택 땅만 해도 이기기 때문에. 아, 이거 봐. 왜 이거 랠리가 안 찍혀, 6번. 자, 싸워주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제 저글링도 섞고 scourge 많이 뽑아주세요. 자, <clears throat> 자, 이런 식으로 초라하죠? 그러면서 우리는 5가스에 hatchery 계속 피면서, 네, 진짜 이건 뭐 아무것도 못하죠. 너무 쉽게 이기는 방법. 아, 또 업을 또 안 찍고 있네요. 난 가도 못 막네요. 끝났어요. 그러면 이때 4, 5, 4, 5, 6, 7, 8, 9 다 찍어주시고, 이런 식으로. 이게 아무리 잘해도 상대가 <clears throat> 못 이길 것 같은 테란도 이렇게 좀 개념만 알고 무리 안 하고 뮤타를 안 잃고 최대한 가스를 많이 보유한 상태에서 첫 울트라를 찍어줘야 테란의 병력을 막을 수가 있어요. 근데 그러려면 뮤타를 조금 찍어야 돼. 01업으로 최대한 효율적으로 찍어야 합니다. 그래서 뮤타를 최대한 조금 찍게. 그러면 안 죽어야겠죠? 보시면 아까도 전 스팀만 빼먹고 봐봐요, 봐봐요. 왜 이게 이 빌드를 해서 지는 경우에는 제일 많은 게 그거예요. 울트라가 안 나와. 왜냐면 뮤타를 너무 많이 찍어서. 그리고 드론이 안 차있어, 이렇게. 그죠? 지금 medic mana가 없죠. 스팀을 계속 빨았기 때문에 아까 여기서부터. 그러면 그냥 한 부대 때 얘네는 생마리랑 똑같으니까 보세요. mana가 없죠, 아예. 그냥 잡고. 그러면 테란 이거밖에 없어요. 3탱크 나와도 이미 우리는 이 뮤탈에 가스를 많이 딱 1000만 쓰고 가스 계속 올라가죠. 이래서 업그레이드 2챔버랑 가스는 2챔버랑 울트라 방업에만 집중을 하면서 한 번에 울트라를 뽑아내는 게 중요합니다. 그러면 이 병력으로 사실 택도 없는 거죠. 방업 되자마자. 네, 고생하셨습니다.